지금 클럽 가려고 왔는데 인도 결혼식장 와가지고 인도 갑부들의 삶을 구경하고 있습니다. 슈? 인도에서 뉴델리에서 엄청 유명한 클럽을 왔는데요. 일단 외국인을 떠나서 한국인은 저희밖에 없어요. 일단 일단 그래요. 지금 한 여기 되게 유명한 데 방가 봐요. 줄 엄청 길고 뒤에 보시죠? 보이시죠? 뒤에 줄. 몇백 명이 지금 줄 서고 있는데 일단 한국인은 우리밖에 없습니다. 왔습니다. 키티수 해냈습니다. 키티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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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냈습니다.